네, 안녕하세요. 하이재킹을 연출한 김성환입니다. 어, 네, 이렇게 평일에 관객분들 만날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 행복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대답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 영화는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만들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극장을 나가실 때 뭔가 어떤 느낌을 받으셨고 기억이 나는 분들이 계시다면 주변에 널리 입소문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일매일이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부산 대구를 갔다가 다시 서울로 와서 다시 무대 인사가 시작됐네요. 어, 이렇게 극장 찾아와 주시고 저희 하이재킹 선택해 주시고 또 저희 무대 인사하는 또 이 여정에 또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영화 마음에 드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입소문과 좋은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참 이렇게 수요일 밤에 극장 찾아주시고 또 게다가 또 많은 영화 속에서 또 하이재킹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특히 영화 보셨는데도 저 반겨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laughs> 영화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꼭 주변에 많은 입소문도 부탁드리고 남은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고 네, 항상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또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옥순 역의 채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정우 오빠 저기 앉아 계셔서 너무 무섭고요. <laughs> 어, 일단 저희 영화 재밌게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한테도 많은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맨 앞자리에 있던 이수희 배, 배우 정예진입니다. 어, 저도 자꾸 저네요. 죄송해요. 어, 수요일 날 저녁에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주변에 좋은 소문 널리 널리 퍼뜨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창배 연기한 문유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극장까지 와주셔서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께 좋은 이야기와 소문, 추천 널리 널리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 남은 한 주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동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죠? 네. 이 영화 재밌다고 입소문 듣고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진짜로. 와, 고맙습니다. 조용히 어린 놈의 자식이 이런 얘기하는. 아, 괜찮아요. 맞아요. 가족 영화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어, 이건 것 같아요. 저희가 무대 인사를 이렇게 이제 영화 끝나고 나면 조용히 하라고! <laughs> 괜찮아, 떠들어도. 어, 마지막 어, 상영 끝나고 나면 무대 인사를 들어가도 눈물을 훔치시는 분들이 꽤 돼요. 네. 사실 그런 영화를 저희가 만들고 싶었어요. 여기 이제는 무대 인사를 들어가면 이제 어, 기성세대 분들이 이 사건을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사실은 육이오 바로 직전까지 갔던 실제 가장 위험했던 사건입니다. 사실은. 근데 지금 젊은 세대들은 모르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수빈 양이 맡았던 그 역할의 최석자님이세요. 승무원님이 실제로 이 사건이 터지고 나서 미국으로 아예 이민을 가셨는데 오십 몇 년 만에 우리 영화 브이아이피씨 할 때 한국을 오셨어요. 네, 오셔서 이 영화를 보시고 많이 우셨는데 그분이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아직도 칠십일 년도 사건이 오십 년이 지났는데도 위로해줘야 될 사람, 위로받아야 될 사람이 아직도 진행형이라는 이야기를 어, 꼭 들려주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배우들이 웃음기 싹 빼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진지하게 영화를 만들어서 사실은 무대 인사의 정규적인 인사는 끝나는데 배우들이 자청을 좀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꼭 여러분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영화다라고 해서 모든 배우들이 시간을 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보셨죠?
네, 재밌습니다.
꼭 아직도 이 땅의 진행형인 이 이야기들을 여러분 주변에 좀 많이 이야기해 주시고 영화도 좀 이야기 좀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